담배로부터 나를 보호하는 힘, 미디어 리터러시. 우리 삶에서 스마트폰의 영향력이 커지는 사이 온라인에는 진실과 거짓을 교묘하게 섞어 담배에 대한 호기심을 유발하는 콘텐츠가 가득해졌습니다. 특히 성인인 담배 사용자가 SNS에 올리는 콘텐츠는 담배 회사를 대신해 마케팅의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어요. 검색하지 않더라도 접할 수 있는 전자담배 제품 소개나 담배 사용 후기 영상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청소년에게 필요한 것은 미디어 콘텐츠를 비판적으로 성찰 평가하여 적절히 활용하는 능력인 미디어 리터러시입니다. 또 콘텐츠가 넘쳐나는 온라인 세상에서 미디어 리터러시를 갖춘다는 것은 주어진 내용을 꼼꼼히 따져보고 질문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담배가 버젓이 등장하는 미디어 속 콘텐츠를 마주할 때 청소년들은 어떤 질문을 할 수 있어야 할까요? 우선 흡연 콘텐츠를 접했을 때 어떤 생각이 드는지 질문해 봅시다. 만약 담배가 궁금해졌다면 그 감정을 유발해 흡연의 거부감을 줄이는 게 영상의 의도이자 담배 회사의 전형적 수법임을 깨달아야 하죠. 둘째, 영상을 제작한 사람과 그 아래 댓글로 흡연 경험을 공유하는 사람들이 누구인지 고려해야 해요. 흡연하니 즐겁다는 의견은 담배 회사의 고객이자 사회의 일부에 불과한 흡연자의 관점일 뿐이니까요. 세 번째로, 이 콘텐츠로 이득을 보는 사람, 손해를 입는 사람은 누구일지 곱씹어 봐야 합니다. 흡연이 자유로운 이미지, 스트레스 해소 도구로 소개될수록 담배 회사는 이득을 얻고 흡연에 유입된 사람들은 건강을 해치게 되죠. 마지막으로 신종 전자담배의 해악을 감싸는 정보와 문구에 의문을 가져야 합니다. 세상에는 오직 해로운 담배만 있기에 전자담배가 덜 해롭다는 문구는 명백한 속임수입니다. SNS의 영상과 사진은 시청각적 자극을 통해 담배의 폐해를 감춰 담배 흡연의 문턱을 낮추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정보와 이미지를 그대로 수용해서는 안 됩니다. 청소년들은 누가 어떤 목적을 위해 만들었는지, 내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믿을 만한 정보인지 등 날카로운 질문을 통해 콘텐츠를 비판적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미디어 리터러시. 청소년들을 온라인에서 담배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줄 힘입니다.